야구 세계에서는 선수 트레이드와 관련된 소문과 추측이 자주 퍼집니다. 최근 야구 뉴스에서 가장 뜨거운 주제 중 하나는 키움 히어로즈의 스타 마무리 투수인 조상우의 잠재적 트레이드입니다. 키움은 모기업의 큰 재정 지원 없이 자립하는 구단으로 판매클럽이라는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이들은 선수들이 자유계약 선수가 되기 전이나 그들의 가치가 최고조에 달할 때 유망한 유망주를 획득하고 금전적 보상을 받는 전략을 사용해왔습니다. 이 전략은 과거에 키움에게 성공을 안겨주었습니다. 작년에는 강속구 투수 최원태를 LG 트윈스로 보내고 이주영을 데려왔는데 이는 인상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올해는 내야수 김휘집을 NC 다이노스로 트레이드하며 KBO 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와 3라운드 지명권 2개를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키움이 유망주와 가치 있는 드래프트 지명권을 획득하여 젊고 재능 있는 팀을 구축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에 따라 그들의 가장 가치 있는 자산 중 하나인 조상우의 미래에 대한 강한 추측이 일고 있습니다. 조상우는 2020 시즌에 33세이브를 기록하며 키움의 주요 마무리 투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군 복무를 마치고 올해 다시 마운드에 오른 그는 초기에는 마무리 역할을 되찾는 데 어려움을 겪었으나 최근 팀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불펜 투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조상우가 다음 시즌 후에 자유계약 선수가 될 예정인 상황에서 키움은 그의 가치가 최고조에 달할 때 트레이드를 고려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최원태를 다뤘던 방식과 유사합니다. 현재 포스트 시즌 진출을 노리고 불펜 강화가 절실한 여러 팀들은 조상우와 같은 수준의 마무리 투수를 영입함으로써 중요한 경기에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상우 트레이드 소문에는 얼마나 진실이 담겨 있을까요? 키움의 단장 고형욱은 이 추측에 대해 정면으로 대응하며 야구 관련 영상을 보면 트레이드가 기정사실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조회수를 추구하며 선수의 이름을 언급하고 트레이드가 임박한 것처럼 말하는 콘텐츠의 확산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조상우가 키움에게 있어서 손대기 어려운 자산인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고형욱은 100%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상대방이 유리한 조건을 제시하고 양 구단의 이해관계가 일치하면 트레이드는 진행될 수 있습니다. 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는 키움이 조상우를 적극적으로 트레이드하려는 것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레이드에 대한 개방성은 팀의 어떤 선수에게도 적용되는 일반적인 원칙일 뿐 조상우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조상우는 우리 팀의 핵심 선수입니다. 그를 트레이드하는 것은 우리가 이번 시즌을 포기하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 트레이드를 하려면 조상우의 자존심과 가치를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라고 고형욱은 설명했습니다.
그는 이어 김휘집 트레이드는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조상우가 그보다 더 높은 가치를 지닐 것이라고 가정하면 다른 팀들이 그를 영입하는 것을 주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클럽에 진정으로 이익이 되는 경우에만 트레이드를 고려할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한 언론 보도에서 LG 트윈스의 단장 차명석은 LG가 주요 불펜 투수를 영입할 의사가 없음을 밝혔는데 이는 조상우를 언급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구계의 많은 관계자들은 성적이 절실한 팀에게 조상우는 분명히 매력적인 자원입니다. 라는 데에 만장일치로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2017년 기아 타이거즈가 시즌 중에 키움의 마무리 투수 김세현을 영입하여 우승한 사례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야구 시즌이 진행되고 트레이드 마감일이 다가오면서 조상우의 미래를 둘러싼 소문은 더욱 거세질 가능성이 큽니다. 키움은 스타 마무리 투수를 적극적으로 매각할 계획이 없다고 주장하지만 적절한 제안이 들어온다면 트레이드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으로서는 팬들과 관찰자들 모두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조상우가 키움 히어로즈의 핵심 선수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우승 경쟁의 한가운데에서 새로운 유니폼을 입게 될 것인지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야구계는 숨을 죽이고 이 상황을 주목할 것입니다. 추신수, 최고령 홈런 2위 안타 공동 3위, 호세 기록 경신도 눈앞. 추신수, SSG 랜더스의 41세 베테랑 외야수, KBO 리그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타자 기록에 도전하고 있다. 2024 시즌 종료 후 은퇴를 앞두고 있는 추신수는 리그에 자신의 흔적을 남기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인천 SSG 랜더스 필드에서 열린 KT 위즈와의 홈경기에서 추신수는 2번 지명타자로 출전해 공격력을 과시했다. 그는 5타수 3안타, 1홈런, 1타점, 2득점을 기록하며 그의 타격 실력은 나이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했다. 특히 4회에 기록한 추신수의 홈런은 주목할 만했다. 그는 KT의 언더핸드 투수 이채호의 시속 124km 체인지업을 공략해 중견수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다. 이날 추신수는 1982년 7월 13일 생으로 정확히 41세 11개월 13일이었다. 이 놀라운 성과로 추신수는 KBO 리그에서 홈런을 친 가장 나이 많은 선수 목록에서 2위에 올랐다. 이전에 2위를 차지했던 LG 트윈스 코치 이호준은 41세 7개월 21일에 홈런을 기록했었다.
현재 KBO 리그에서 가장 나이 많은 타자의 기록은 롯데자이언츠의 전 선수 펠릭스 호세가 가지고 있다. 호세는 2007년 5월 10일 SK 와이번스, 현 SSG를 상대로 42세 8일의 나이로 홈런을 기록했다. 이 나이는 리그에서 가장 나이 많은 선수의 안타와 홈런 기록이기도 하다. 가장 나이 많은 안타 카테고리에서 추신수는 삼성 라이온즈 코치 이병규와 함께 41세 11개월 13일로 공동 3위를 차지하고 있다. 두산 베어스 코치 조인성은 41세 11개월 26일로 2위에 자리하고 있으며 펠릭스 호세는 42세 8일로 여전히 1위를 지키고 있다. 추신수가 27일 인천에서 열리는 KT 위즈와의 경기에서 출전하여 안타를 기록하면 KBO 리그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타자 3위의 자리를 단독으로 차지하게 된다. 추신수가 호세의 기록을 넘어서게 될 순간이 다가오고 있으며 그는 올해 7월 21일에 42세 8일이 된다. 그 이후 경기에 출전하게 되면 KBO 리그에서 가장 나이 많은 타자의 새로운 기록을 세우게 된다. 또한 7월 21일 이후 홈런을 치고 안타를 기록하면 이 부문에서도 새로운 기록 보유자가 될 것이다. 추신수가 이 기록을 추구하는 것이 더욱 흥미로운 이유는 그의 타격 성적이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이다. 이번 시즌 추신수는 본인의 기준에 비해 다소 저조한 0.279의 타율, 3개의 홈런, 16타점, 0.399의 출루율, 0.405의 장타율을 기록하고 있다. 하지만 어깨 부상에서 복귀한 후 그는 6월 들어 타율 0.333, 2홈런, 8타점, 출루율 0.419, 장타율 519로 성적을 끌어올렸다. 최근 자신의 성적에 대해 추신수는 최근 타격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았다. 물음표로 끝난 타석이 많았다. 결과에 너무 신경 쓰다 보니 타석에 들어서는 것이 주저되었다. 하지만 오늘은 두 번째 타석부터 자신감을 갖고 스윙하고자 했고 그것이 홈런으로 이어졌다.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접근하면서 좋은 타격을 할 수 있었다. 고 말했다. 추신수의 야구 스타로서의 여정은 부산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2001년 시애틀 매리너스와 계약하면서 시작되었다. 그는 마이너리그의 도전을 견뎌내고 2005년 메이저리그에 데뷔했다. 2020년까지 이어진 그의 화려한 MLB 경력 동안 그는 1652경기에서 타율 .275, 6087타수 1671안타, 218홈런, 782타점, 157도루의 인상적인 기록을 남겼다. 이 수치는 그를 MLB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한국 선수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2021년 SSG 랜더스와 계약한 후 추신수는 KBO 리그로 복귀했다. 그의 비교적 짧은 리그 활동 기간으로 인해 장기적인 누적 기록을 세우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그는 KBO 역사상 가장 나이 많은 타자로서 이름을 남길 기회를 가지고 있다.
추신수의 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것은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다. 그는 지금 가장 중요한 목표는 부상 없이 팀 동료들과 함께 시즌을 완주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추신수가 건강을 유지하고 타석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이어간다면 그는 KBO 리그의 기록을 새로 쓰고 한국 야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타자 중 한 명으로서의 유산을 확고히 할 수 있을 것이다. 가장 나이 많은 타자 기록을 깨기 위한 그의 마지막 시즌은 매혹적이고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